이런 4륜 SUV 딱 보면 캠핑용, 낚시용, 작업용까지 다 되는 차량입니다. 근데 가격은 생각보다 착합니다. 중고차 팔 때마다 골치 아프죠. 내카팔카에서 직거래로 더 높은 가격, 중개 수수료 없이 판매 완료, 믿을 수 있는 중고차 구매까지, 내 차 팔기, 구매 수출까지 고민 끝. 지금 바로 내카팔카. 충성! 차파는김중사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쌍용의 대표 실용 SUV 렉스턴W 2.0 4륜 럭셔리 모델입니다. 차박, 캠핑, 낚시 모두가 가능한 실속형 4륜 SUV를 찾으시는 분들께 이 차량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연식은 2013년식에 연료는 디젤, 자동 오토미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4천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고요. 현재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식을 생각하시면 주행거리도 짧은 편이고 전체적인 차량 관리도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4륜 구동 시스템과 roof rack, 그리고 후방 견인고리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낚시, 캠핑, 현장 작업용으로도 굉장히 활용도 높은 구성입니다. 가성비 SUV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딱 좋은 조건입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 차파는 김중사의 사기를 높여주세요. 외관 상태는 연식 대비 괜찮은 편입니다. 도장면 전체적으로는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파손되거나 눈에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헤드라이트는 정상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측면 라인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는 roof rack은 위에 캐리어, 가로바를 장착할 수 있어서 짐이 많을 때나 캠핑 장비를 올리실 때 너무 실용적이고요. 뒤쪽에 있는 견인고리 같은 경우에는 트레일러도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 작업용이나 낚시용 차량으로 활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실내 시트 상태는 연식 생각하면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은 전동 시트로 조절도 가능하고 앞좌석뿐 아니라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특히 겨울철에는 꽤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은 AV 모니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부 탑재되어 있고 블루투스, USB, AUX 단자 같은 멀티미디어 기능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버튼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하고요. 공조기, 스마트키, 하이패스, ECM 룸미러까지 모든 기능들 작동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 기본기에 충실하면서도 실사용에 부족함 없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4륜구동 시스템입니다. 눈길이나 빗길, 그리고 오프로드 구간에서도 주행 안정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실제 캠핑이나 낚시용 차량으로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 정도 구성이 이 가격대에 나오기 쉽지 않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동도 잘 걸리고요. 엔진 소리 역시 연식 대비 꽤 조용한 편입니다. 누유도 없고 전체적인 점검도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차량은 DPF가 이미 장착되어 있어서 서울이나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 어디서나 운행 제한 없이 운행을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출가스 등급도 3등급 차량이라 보통 디젤 SUV에서 걱정되는 운행 단속 대상에서도 포함되지 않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디젤 SUV 중에서도 꽤 실용적인 조건을 갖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540만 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4륜 SUV에 roof rack과 견인고리도 달려있고 옵션도 갖췄는데 500만 원대? 정말 괜찮은 가격입니다. 전체적으로도 도심, 레저, 작업용으로도 모두 가능한 활용도 높은 SUV입니다. 차박용, 낚시용, 현장, 작업용 차량을 찾으셨다면 지금 이 렉스턴 W만큼 가성비 좋은 차량은 흔하지 않습니다. 문의사항은 아래 댓글이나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김중사였습니다. 충성!